안녕하세요, 아셀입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지금 한국은 부가세 신고 기간인데요. 어저께 제가 초보 셀러반 대표님들을 대상으로 아마존 셀러가 부가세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줌 미팅으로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는데, 생각해보니까 제 채널 구독자 대표님들도 초보 셀러이시거나 아니면 아마존 셀링을 하시면서 부가세 신고를 많이 안 해보셨을 것 같은 거예요. 사실 저도 세금에 대해서 그렇게 잘 아는 건 아니어서 영상을 만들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제가 아는 작은 정보라도 조금 공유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가세 신고에 대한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step by step으로 알려드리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 네이버나 유튜브 조금만 검색해보면은 저보다 훨씬 더 잘 아시는 분들이 홈택스에서 부가세 신고를 셀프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차근차근 잘 알려주시니까 방법에 대한 거는 그 글이나 영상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기본적인 개념부터 말씀드리자면 아마존 셀러는 간이 과세자보다 일반 과세자로 사업자 등록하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일반 과세자인 경우 일 년에 부가세 신고 두 번, 종합소득세 신고를 한 번 해야 되는데요. 물론 직원이 있으면은 매월 또 신고하는 게 있고 한데 저희는 보통 초보 셀러거나 일 인 셀러니까 일 인 셀러 기준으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부가세 신고의 경우 분기별로 해서 일 년에 네 번 부가세 신고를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이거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부가세 신고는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기간 동안 매출 내역과 매입 내역을 기재를 해서 뭐 부가세를 환급하거나 추가로 내거나 하는 거고요. 사실 국내 판매 없이 아마존만 하시는 분들은 부가세를 웬만하면 다 돌려받는 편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 저희가 판매하는 주 고객들은 외국인들이잖아요. 외국인들은 대한민국에 부가세 납부 의무가 없기 때문에 부가세가 영 원입니다. 그래서 세율이 영이다 해서 영세율이라고 하고요. 아마존 셀러를 포함해서 글로벌 셀링을 하는 경우에는 영세율을 적용받곤 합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 중에서 기억하면 좋은 거는 딱 두 가지. 일반 과세자는 일 년에 세 번 세금 신고를 하는데 두 번은 부가세 신고, 한 번은 종합소득세 신고고요. 두 번째로는 아마존 셀러의 경우 수출을 하고 영세율을 적용받기 때문에 매출에 대한 부가세를 따로 납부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출에 대한 영세율은 영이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국내에서 매입을 많이 했다. 그러면 이 매입할 때 냈던 부가세를 돌려받겠죠. 그래서 웬만한 글로벌 셀러들은 부가세 신고 때 조금 돌려받는 편이라고 합니다. 일단 홈택스에 들어가서 세금 신고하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다른 분들 글이나 유튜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부가세 신고할 때 좀 아마존 셀러들이 주의 깊게 봐야 되는 부분들만 간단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작년에 나는 매출도 없고 매입도 없다 라고 하면은 무실적 신고를 하시면 되는데요. 부가세 신고하실 때 사업자 번호 입력하고 그 밑에 바로 무실적 신고 칸이 있으니까 그냥 무실적 신고 클릭하셔서 확인 확인 누르면 부가세 신고는 끝입니다. 반대로 나는 매출이나 매입 둘 중에 하나가 있다라고 하시면 무실적 신고가 아닌 부가세 신고를 하셔야 되는데요. 제일 처음에 정보를 입력하고 그 다음 칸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입력 서식을 선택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타 제출 서류에서 영세율 매출 명세서를 클릭하시면 되고요. 한국에서 수출 신고를 하신 적 있으시면 수출 실적 명세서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나타나는 화면이 거의 메인 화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 항목에는 매출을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국내 매출이 있으신 분들은 세금계산서나 현금영수증이나 카드 매출을 불러오셔가지고 그대로 적용시켜 주시면 되시고요. 국내 매출이 없으신 아마존 셀러들은 그냥 영세율 기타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여기서 영세율 기타를 클릭하셔서 작성하기를 누르시면 저희가 직접 타이핑해서 숫자를 입력해야 되는데요. 여기에 아마존 매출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아마존 매출과 관련된 리포트는 셀러 센트럴에서 결제, 보고서 저장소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으시고요. 여기서 리포트 타입은 summary로 해서 월별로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홈택스에는 원화로 입력해줘야 되니까 이 달러를 원화로 환산해주는 작업이 필요하겠죠. 이때는 월별 환율을 조회하셔서 직접 곱해주시면 되는데요. 월별 환율은 서울 외국환 중개 사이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하반기 월별 평균 환율은 제가 직접 찾았으니까 여기 이렇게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아래에 과세표준 명세 탭에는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의 모든 금액을 합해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매출은 전부 다 입력이 끝난 거고요. 두 번째로 입력해줘야 할 항목은 매입입니다. 사실 매입의 경우는 훨씬 더 쉬운데요. 작성할 수 있는 칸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세금계산서 발급받았던 거, 그리고 현금영수증이나 카드 결제했던 거, 이 두 개의 기록을 불러오시면 되고요. 만약에 기록이 없으시면 직접 타이핑으로 일일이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금계산서는 이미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받으신 거 있으면 자동으로 불러와지고요. 신용카드도 마찬가지로 홈택스에 신용카드를 등록해 놓으면 자동으로 정보가 불러와집니다. 대신에 여기서 조금 주의해야 될 게 신용카드 항목 중에서 공제로 잡혀야 되는데 불공제로 잡힌 게 있고 불공제로 잡혀야 되는데 공제로 잡힌 것들이 있어서 이거는 대표님께서 따로 홈택스에서 확인하시고 변경해 주셔야 됩니다. 그럼 또 아, 나는 알리바바로 구매하거나 외화 송금을 하는데 이건 어떻게 부가세 때 신고를 할 수 있냐라고 물어보실 수 있는데, 사실 외화 거래는 아까랑 동일하게 부가세가 없기 때문에 부가세 신고 때는 따로 신고를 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신에 종합소득세 신고 때 경비 처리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틀렸으면 댓글로 조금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계속 정보를 찾아봤는데 이렇게밖에 정보가 안 나오더라고요. 이제 매출하고 매입을 다 입력하셨으니까 구십 퍼센트는 완성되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아래에 경감 공제세액 항목이 있는데요. 여기서 그 밖에 경감 공제세액을 클릭하시면 만 원을 줍니다. 이거는 우리가 직접 홈택스로 전자신고를 했기 때문에 만 원을 깎아주는 건데요. 직접 선택을 안 하면은 만 원 안 주니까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으로는 뭐 계좌번호나 기타 등등 입력하시고 저장하면 끝인데 아마 에러 메시지가 뜰 거예요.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왼쪽 메뉴에 보시면 칠 번에 기타 제출 서류가 있습니다. 여기서 영세율 매출 명세서 처리를 클릭하셔서 첫 번째 직접 수출에 내가 수출했던 금액이 있으면 수출했던 금액을 입력하시면 되고요. 아마존 매출에 대한 원화 금액을 여기 두 번째 항목인 중개무역, 위탁 판매, 외국 인도 또는 위탁 가공무역 방식의 수출 여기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수출 실적 있으신 분들은 그 아래에 수출 실적 명세서 처리에 들어가셔서 내가 수출 신고했던 수출 신고 번호랑 금액이랑 이런 것들 입력하시면은 전부 다 자동으로 불러와지더라고요. 그래서 저장을 누르시면 부가세 신고는 끝입니다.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세무사님한테 부탁드리는 건데 아직 초보 셀러거나 매출이 많이 없는 경우에는 세무 비용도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홈택스로 부가세 신고할 때 아마존 셀러들이 어떤 항목들을 입력을 해야 되고 어떤 부분들을 신경 써야 되는지 알려드렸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도 이 세금에 대해서 엄청 잘 아는 건 아니어가지고 살짝 걱정이 돼서 영상 만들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어제 초보 셀러반 대표님들한테 설명 한번 드리고 나니까 너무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셔서 그냥 작은 도움이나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혹시 뭐 부가세 신고 관련해서 더 알려주시고 싶으신 내용이나 꿀팁 같은 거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